1, 2, 3, 4.
몇 년 전부터 SNS 인증샷을 통해 빠르게 인기를 얻고 있다는 핫 아이템. 이제 사진 찍을 때 빠지면 섭섭하다는 이템의 정체는 바로바로 이 토퍼. 생일이나 결혼, 졸업 또는 여행과 같은 특별한 날을 기념하는 것은 물론 주부들에게 쏠쏠한 부수입까지 안겨준다는 토퍼의 무궁무진한 매력, 체인징샵에서 만나봅니다.
Everybody do your dance.
선생님 안녕하세요. 오늘 만들어 볼 토퍼가 정확히 어떤 건가요?
요즘 SNS 인증샷에서 메시지를 담은 종이공예 작품 많이 보셨을 거예요. 한마디로 종이를 활용한 글자 디자인 공예 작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특히 주부님들 사이에서 내 집에서 소액을 투자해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부업으로 인기가 좋은 편이에요.
그렇군요. 저도 빨리 배워보고 싶어요.
그럼 가장 인기 있는 토퍼부터 만들어 볼까요? 이번에 만들어 볼 토퍼는 가장 기본적인 형태의 토퍼인데요. 내가 원하는 메시지로 생일 토퍼를 만드는 거예요. 글자는 양각과 음각이 있는데요. 이번에는 양각으로 해볼게요.
토퍼에서 가장 중요한 문구, 고민 끝에 골라보았는데요. 문구를 정했습니다. 12월 달에 저희 어머니 생신이 있거든요.
네네.
사랑하는 우리 엄마 생신 축하드려요 라고 한번 적어볼게요. 토퍼에 들어갈 문구를 적을 때 반드시 지켜야 하는 것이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글자를 한자 한자 다 붙여주는 것. 아, 여기 안에선 띄어쓰기 같은 게 절대 안 되겠네요.
네. 띄어쓰기 하면 망치는 거예요. 다시 뽑아야 되고요. 무조건 하나로 다 붙어 있어야지 토퍼가 완성이 되거든요.
아, 이게 진짜 보통 일이 아니네요.
그쵸. 보기에는 쉬워 보여도 이게 한 땀 한 땀 정말 정성이 많이 <laughs> 들어간 작품이라고 볼 수 있어요.
간격 조정이 끝난 문구는 출력해 커팅하고 필요 없는 부분의 종이는 조심스럽게 떼어내 주세요. 이때도 글자 간격에 주의해야 한답니다.
글씨를 자음 모음 하나하나 다 잘 붙여주셔야 되고요. 글자 수가 많아지면 붙일 때 다 붙여야 되니까 하나씩 빠뜨릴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면 뽕 빠져버려요. 그러면 이렇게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문구 표면을 다시 한번 정리한 뒤 토퍼 뒷부분에 손잡이가 되어줄 스틱을 붙여주기만 하면 드디어 생일 토퍼 완성! 만들 때는 꽤 쉽지 않다라고 생각했는데 작품을 딱 완성된 걸 보니까 너무나 큰 만족감이 드네요.
네.
그냥 들고 찍어도 예쁘지만 생일 케이크에 꽂으면 예쁜 인증샷을 찍을 수 있답니다.
토퍼를 직접 만들어 보니 제가 원하는 메시지를 문자 그대로 담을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매력인 것 같네요. 두 번째로 만들어 볼 작품은 어떤 건가요?
이번엔 메시지와 함께 용돈까지 전달할 수 있는 부모님 선물로 딱인 용돈 봉투 토퍼를 만들어 볼게요.
이번엔 음각과 양각을 함께 사용하는데요. 문구 밑에 용돈 봉투 모양을 그려 붙인 다음 함께 출력해줍니다. 필요 없는 부분의 종이를 다 떼어준 뒤 알록달록 화려한 빛이 나는 홀로그램지에 음각용 문구를 한 번 더 출력해주세요.
어머님들은 엄청 화려한 옷 입으시잖아요.
맞아요.
그러면 토퍼가 잘 안 보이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음각으로 이렇게 거의 많이 만들어요.
홀로그램지 위에 출력한 문구는 커팅해 토퍼 위에 잘 붙여주고 아래쪽 봉투 부분에 용돈을 넣고 접어 마무리해주기만 하면 부모님을 위한 최고의 선물, 용돈 봉투 토퍼 완성! 마지막 작품은 크리스마스를 기념하기 위한 토퍼, 그래서 조금 더 특별하게 만들어 보기로 했는데요.
문구 외에 다양한 이미지뿐만 아니라 본인 얼굴이나 상대방의 얼굴을 활용할 수도 있어요.
조금 더 특별한 작품이 될 것 같은데요. 출력한 사진을 토퍼의 빈 공간에 붙여준 뒤 앞뒤로 시트지와 스틱을 붙여 마무리해주기만 하면 반짝반짝 알록달록 크리스마스의 설렘을 가득 담은 토퍼가 완성됐습니다. 모임이 잦은 크리스마스와 연말에 그 어느 때보다 특별한 추억을 남길 수 있겠죠? 특별한 날 특별한 추억을 만들어줄 수 있는 이템 토퍼 만들기, 여러분도 지금 도전해보세요.